네, 할렐루야 찬양대의 귀한 찬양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셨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도 이 자리에 주님 앞에 예배하기 위해 나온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주님께서 우리를 이 자리에 불러주셨습니다. 그 은혜 감사하면서 경배와 찬양을 드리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돌아오는 주일 추수감사절을 맞아 우리는 감사절 특별 새벽 기도회로 모이고 있습니다. 다들 은혜 많이 받고 계시죠? 네. 몸은 좀 피곤하더라도 우리의 영혼이 감사로 가득 차는 귀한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새벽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 수요 예배 말씀 연구와도 맞닿아 있습니다. 수요 예배 시간에 줄곧 다뤄온 산상설교의 시작이 되는 팔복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감사를 깨닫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팔복으로 시작하는 마태복음 5장에서 7장 그 산상설교의 결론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산상설교를 보통 산상수훈으로도 많이들 알고 계실 겁니다. 저는 이 마태복음 5장에서 7장을 접할 때면 항상 떠오르는 생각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제가 공부했던 그 감리교 신학대학교에서 이 산상수훈 말씀을 두고 매년 영어 말하기 대회가 열렸습니다. 이 마태복음 5장에서 7장까지의 말씀을 영어로 통째로 암송해가지고 이렇게 말하기 대회를 하는 거죠. 심사위원들 앞에서. 근데 그 대회가 매년 기억이 났던 이유가 상금이 컸습니다. 한 100만 원, 1등이 100만 원인가 그랬는데, 그래서 저도 이제 학생 신분으로 100만 원 너무 큰 돈이니까 한번 도전을 해볼까 하다가 그 영어라서 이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그 대회가 열리는 현수막을 매년 볼 때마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산상수훈이 도대체 어떤 말씀이길래, 얼마나 중요하길래 이 신학교에서 저 말씀만 가지고 매년 이렇게 대회를 열까, 그런 궁금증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성경 공부를, 신학 공부를 쭉 하다가 보니까요, 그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그 복음의 정수가 이 안에 가득 담겨 있습니다. 산상수훈은 말 그대로 예수님이 전하고자 하셨던 천국 복음을 산 위에서 모두 설명해서 풀어 말씀하신 설교 내용입니다. 허투루 넘어갈 구절이 없습니다. 하늘의 비밀이 담긴 영적 보화와 같은 말씀이 바로 이 마태복음 5장에서 7장 산상수훈, 산상설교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성도 여러분들께서도 예수님의 마음을 알고 싶으실 때 이 마태복음 5장에서 7장을 딱 펴서 읽으시길 권해드립니다.
산상설교를 마주할 때마다 드는 또 한 가지 생각은요, 목사님들의 설교에서 비롯됩니다. 라디오나 유튜브에서 목사님들의 설교를 쭉 들어보면 말씀대로 살아야 합니다 라는 결론을 맺을 때가 많습니다. 보통 설교할 때 성경 배경에 대해 처음에 쭉 말씀하시다가 예화도 간혹 들었다가 또 지금 우리의 상황에 맞게 말씀을 적용하면서 말씀을 마치죠. 그러면서 꼭 하시는 말씀이 하나 있는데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합니다 하는 그런 촉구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이런 설교를 많이 들어본 적 있으신지 아는가요? 네, 그런 설교들을 저는 많이 들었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 이게 참 궁금했습니다. 말씀대로 살라 이렇게 말씀들 하시는데 말씀대로 산다는 게 도대체 뭘까? 그게 맞는 말 같기는 한데 그 말씀이라는 게 제 삶에 확 와닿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말씀대로 잘 살고 있는 걸까? 말씀대로 산다는 게 도대체 뭐지? 하는 궁금증이었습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 무릎을 탁 치는 순간이 있었는데요. 그게 바로 이 산상설교를 만났을 때입니다. 마태복음 5장에서 7장 안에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방법이 가득 담겨 있습니다. 이대로만 살면 만사 오케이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100점짜리 인생이 됩니다. 여러분들도 잘 기억해 두셨다가 삶의 갈피를 잡기 어려울 때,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싶을 때 이 산상수훈의 말씀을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이 산상설교를 두고 이런 별명을 한번 붙여주고 싶은데요. 이 산상설교는 믿음의 지도다 혹은 천국의 지침서다, 이렇게 한번 제 나름대로 이름을 붙여보고 싶습니다. 우리 인생의 내비게이션과 같은 말씀이 이 산상수훈이고요. 이 땅에 발붙이고 있지만 천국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살아갈 방법과 의무, 마음가짐까지 축약해서 담겨있는 말씀이 이 산상설교입니다. 산상설교에 대한 이런 이해를 가지고 오늘 말씀으로 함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수요 예배 때마다 산상설교에 대한 말씀을 쭉 들어왔습니다. 산상설교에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추구해야 할 삶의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예를 들어 천국 백성이라면 거짓을 버리고 진실한 사랑으로 살아야 한다. 하나님께 대한 태도는 이렇게 해야 하고 이웃에 대한 태도는 우리가 이렇게 하면서 살아야 한다는 등의 가르침을 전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 산상설교를 끝맺는 대목인데요. 보통 긴 이야기를 하다가 말을 끝맺는 지점에 가서는 어떤 말을 하게 될까요?
긴 이야기를 쭉 앞에서부터 하다가 말을 끝맺는 지점에 가서는 보통 사람들은 가장 핵심적인 말을 하게 됩니다. 전체 내용을 담아낼 만한 그 말은 이야기의 끝에 나오기 마련인데요. 산상설교를 마무리하는 오늘 본문의 말씀에도 천국 복음의 핵심이 들어 있습니다. 본문 말씀은 행함, 믿음의 실천에 대해 말합니다. 신앙생활에는 늘 이렇게 두 가지 축이 저울질을 합니다. 행함이 먼저냐, 은혜가 먼저냐 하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행해야 한다고 말하면서 행위로 구원받는 건 아니다 이렇게 말하고, 또 은혜를 구하라고 하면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이렇게 말하죠. 어느 장단에 춤을 춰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21절에서도 이와 같은 말씀이 나옵니다. 나더러 주님 주님 하는 사람이라고 해서 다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사람이라야 들어간다. 이 말씀만 보면 겁이 덜컥 납니다. 마치 내 얘기를 하는 것 같아서 겁이 나죠. 교회 나와서 주님 주님 하고 주여 삼창, 주여 세 번까지 외치면서 기도도 열심히 했는데 과연 내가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사람이 맞을까 하고 생각해보면 확신 있게 답하기가 어렵습니다. 아닌 것 같을 때가 더 많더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기 있는 우리 모두는 저렇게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들일까요? 다행히도 이 말씀은 앞뒤에 맥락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21절과 같이 말씀하신 이유가 있는데요. 15절과 관련이 있습니다. 거짓 예언자들을 살펴라. 그들은 양의 탈을 쓰고 너희에게 오지만 속은 굶주린 이리들이다. 예수님께서 21절과 같이 말씀하신 그 대상, 말씀을 듣고 있는 그 대상, 들어야 할 그 대상은 교회 안에 퍼져 있는 거짓 예언자들이었습니다. 거짓 예언자들은 구약 시대부터 쭉 있어 왔습니다. 이들은 기적도 행하고 미래도 척척 알아맞혔습니다. 사람들은 신령한 기운이 느껴지는 이 거짓 예언자들을 많이 따랐습니다. 하지만 이들에겐 큰 문제점이 있었는데요. 사람들을 하나님과 무관한 오도된 신앙으로 이끌었습니다. 오히려 가만히 있느니만 못한 짓을 한 것입니다. 이들은 하나님과 가까이 있는 듯 하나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옷을 입고 하나님의 사람 행세를 하지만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바로 거짓 예언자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들을 분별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16절에서 20절의 말씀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열매를 보면 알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들의 열매를 보면 좋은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고 나쁜 나무는 나쁜 열매를 맺듯이 열매를 보면 알 수 있다. 그러니 그들의 입에서 나오는 사탕 발린 말에 속지 말고 그들의 삶의 열매를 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러한 거짓 선지자들은 겉으로는 대단해 보였습니다. 22절에 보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예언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도 쫓아내고 기적도 행했습니다 라고 합니다. 성경에 쓰인 이런 고대 사회에서는 왕의 이름으로 명령하면 그 명령은 왕이 직접 명령한 것과 같은 효력을 지녔습니다. 호가호위라는 말이 있듯이 남의 권세를 빌려 위세를 부리는 거죠. 따라서 주님의 이름으로 예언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주님의 이름으로 기적을 행한 것은 주님의 권세를 빌려 그 일을 행한 것이었습니다. 만약에 왕이 사신을 보내서 왕의 이름으로 그 사신이 권세를 행하게 했다면 그 이루어진 일에 대한 영광을 누가 가져가야 할까요? 그 사신이 아니고 왕이 가져가야 되겠죠. 왕에게 그 영광이 돌아가야 마땅합니다. 일개 사신은 아무런 힘이 없어서 왕의 능력을 힘입지 않고서는 그 일을 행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거짓 예언자들은 주님의 이름으로 기적을 행하고도 그 모든 영광을 자기들이 가로챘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은 모두 무시한 채 자기 이득만 챙긴 삯꾼 목자들이었습니다. 그들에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더러 주님 주님 한다고 소용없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사람이라야 천국에 들어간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어지는 23절 말씀에 그때 내가 그들에게 분명히 말할 것이다 라고 하십니다. 22절과 23절의 앞에를 보시면 그날 그리고 그때 이렇게 반복하고 있는데요. 그날과 그때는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의 날을 의미합니다. 이 말씀이 엄중하게 느껴지는 이유는 그때 당시 그 누구도 이 거짓 예언자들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거라고 생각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가까이 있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들, 교회에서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 대단한 믿음을 소유한 것처럼 보이는 사람들도 그날과 그때가 되면 그 결과는 아무도 모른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물러가라. 이 말씀은 마태복음 25장에 나오는 열 처녀의 비유에서도 똑같이 등장합니다. 열 처녀의 비유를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저마다 등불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에 비유할 수 있는데 다섯 처녀는 어리석고 다섯 처녀는 슬기로웠다고 합니다. 어리석은 처녀들은 등불은 가졌으나 기름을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슬기로운 처녀들은 등불과 함께 기름통도 마련했습니다.
신랑이 오는 시간이 생각보다 늦어지니 처녀들은 모두 졸다가 잠에 들었습니다. 그러다 한밤중에 외치는 소리가 들립니다. 보아라, 신랑이다. 나와서 맞이하여라. 그때 처녀들은 모두 일어나 자기 등불을 손질합니다. 그러면서 미련한 처녀들이 슬기로운 처녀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의 기름을 좀 나누어 다오. 슬기로운 처녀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아주 매정하게 대답을 합니다. 이 기름을 너희에게 나눠주면 우리도 모자라게 되어서 안 된다. 차라리 어디 나가서 기름 장수한테 사와라 라고 말합니다. 분명 슬기로운 처녀들이라고 했는데 그저 매정한 처녀들로 보이기까지 합니다. 하지만 이 처녀들의 슬기로움은 이야기의 끝에서 드러납니다. 미련한 처녀들이 기름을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도착해 버렸습니다. 기름통에 있는 기름으로 등불을 지켰던 슬기로운 처녀들은 신랑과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혔습니다. 뒤늦게 도착한 미련한 처녀들은 문을 열어달라고 애원합니다. 그러나 신랑은 이렇게 대답하죠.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나는 너희를 알지 못한다. 우리 본문의 말씀 23절과 같은 표현입니다. 나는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슬기로운 처녀가 슬기로웠던 이유는 신랑이 오는 마지막 때를 잘 준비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슬기로운 처녀들이 미련한 처녀들을 매정하게 대했던 이 대목이 조금 의아하게 느껴지는데요. 이렇게 대입해보면 아마 이해가 가실 겁니다. 혼인잔치는 마지막 때에 일어날 천국 잔치를 뜻하고요. 신랑은 재림하실 예수님, 그리고 슬기로운 처녀들만 준비했던 그 기름은 우리의 믿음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미련한 처녀들에게 기름을 빌려주지 않았던 슬기로운 처녀들은 한 가지 중요한 믿음의 비밀을 알려줍니다. 바로 믿음은 남에게 빌려서 쓸 수 없다는 것입니다. 믿음은 스스로 준비하는 것이지 남에게 빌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슬기로운 처녀가 혹시 모를 그 시간을 대비해 기름을 준비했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그날을 기다리면서 믿음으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남에게 기댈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우리 부모님의 믿음이 좋다고, 내 형제들이 교회 잘 다닌다고 구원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내가 직접 기름을 준비해야 합니다. 준비되지 않으면 그날과 그때에 나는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하는 주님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거짓 예언자들을 지목하시면서 기름을 준비하는 그 행위, 믿음의 실천이 무엇보다 중요함을 가르치셨습니다.
거짓 예언자들은 믿음의 실천은 뒷전으로 미룬 채 예언하고 귀신을 내쫓고 기적을 행하는 일로 사람들을 현혹시켰습니다. 이를 두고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 기적을 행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것이다 라고 하십니다. 그렇다면 아버지의 뜻이 도대체 뭘까요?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산상수훈 안에 들어있는 예수님의 가르침이 바로 아버지의 뜻입니다. 결코 예언이나 병고침이나 기적을 행하라고 예수님은 가르치셨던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거짓 예언자들은 이런 기적에 집착하죠. 지금 시대에도 거짓 예언자들, 거짓 선지자들을 생각해보면 이런 기적, 화려한 행위에 집착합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우리가 이렇게 회중들이 거기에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그런 기적에 선동되기 때문입니다. 더 큰 목소리로 외치고 더 화려한 것을 보여주면 우리의 마음이 흔들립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분명하게 말씀하시죠. 그런 기적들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게 있는데 그것이 바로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것이다 라고 하십니다. 미래를 알아맞히는 예언보다 미래를 책임져 주실 주님을 의지하면서 모든 염려를 털어버리는 그 믿음, 그게 더 중요하고요. 기적을 행하는 은사보다 억울한 일을 당하고도 인내하고 포용해 줄 수 있는 그런 마음씨, 그런 믿음이 더 중요합니다. 40일 금식을 했다고 사람들 앞에서 내 기적 행위를 막 보여주면서 이렇게 오버를 하는 것보다 남들이 내가 금식하는 것도 모르도록 얼굴을 깨끗이 씻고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하나님 앞에만 보여드리는 그 믿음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거짓 예언자들의 행태와 완전히 상반되는 내용의 말씀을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상황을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과연 행함이 있는 믿음을 소유하고 있는가 하는 물음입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거짓 예언자들을 향해 하신 말씀이었지만 지금 우리에게도 주시는 분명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오늘 새벽에 저희 교직원들이 특별 찬양을 드렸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팔복에 대한 찬양을 드렸는데요. 그 찬양 중에 제게 어떤 대목에서 무거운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바로 이 가사 때문이었는데요. 그 뒷부분에 내게도 주소서 내가 복을 받기 원하네 이렇게 뒷부분을 딱 부르는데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정말로 이 복을 받기를 원하나?
담임 목사님께서 월요일부터 전해주신 그 팔복의 말씀을 들어보니까요, 마음이 가난해져야 된다고 합니다. 너무 가난해서 주님이 없이는 살 수가 없는 지경에 이르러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음이 깨끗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솔직히 제 마음이 별로 깨끗하지 못하거든요. 누군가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이 있으면 사랑하고 이해해 주기보다 비판하는 마음이 먼저 듭니다. 그런 제 마음이 깨끗하지 못하다는 걸 누구보다 제가 잘 알고 있는데 입으로는 내게도 주소서, 내가 복을 받기 원하네 하고 큰 목소리로 외치고 있던 거죠. 제가 정말 그 복을 받길 원하고 있는 걸까요? 그리고 여러분도 정말 그 복을 받기를 원하시나요? 믿음과 행함은 불가분의 관계입니다. 무엇이 먼저냐 따질 것 없이 믿음이 있으면 행함이 있고 행함이 있으면 믿음이 있는 것이죠. 만약 믿음은 있는데 행함, 즉 믿음의 실천은 완전히 배제한 삶을 살고 있다면 그 사람은 자기의 믿음을 다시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진짜 믿고 있었는지, 제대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고 있었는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남들이, 내 옆에 있는 사람이 제대로 믿고 있나 이렇게 곁눈질할 필요도 없습니다. 비판하고 정죄하지 않는 삶도 주님의 뜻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가 거짓된 영혼을 벗어버리고 주님 앞에 진실하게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진정한 믿음으로 기름을 준비해서 그날에 신랑으로 오실 그리스도를 기쁨으로 맞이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듣고도 행하지 않는 사람은 마지막 때에 천국 잔치에 들어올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말씀을 행하는 사람과 행하지 않는 사람을 이러한 비유로 말씀하셨는데요. 바로 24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듣고 그대로 행하는 사람은 탄탄한 반석 위에다가 집을 지은 사람과 같습니다. 반면 말씀을 듣고도 행하지 않는 사람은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사람과 같습니다. 반석 위에 집을 짓는다는 의미를 잘 아실 겁니다. 넓고 평평한 큰 돌 위에 집을 짓는다는 것이죠. 기반이 튼튼하니 집이 흔들릴 일이 없습니다. 오랜 시간이 지나도 견고히 서 있습니다. 반면 모래 위에 지은 집은 어떨까요? 비가 조금만 내려도 불안합니다. 지반이 무르기 때문에 언제 집이 무너질까 노심초사합니다. 이 말씀에서 집은 우리의 인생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집을 지어 올린 그 기반, 반석이나 모래는 믿음의 실천, 또한 말씀에 대한 순종을 의미합니다. 집을 반석 위에 짓든 모래 위에 짓듯 처음에는 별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 그 땅이 반석인지 모래인지도 모르고 집을 지어 올리는 사람들도 많을 겁니다.
집 앞에 울타리를 쳐놓고 정원도 꾸미고 집 안에도 멋진 조명을 달아서 인테리어까지 다 마치고 나면 참 그럴싸해 보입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비가 내리고 인생의 폭풍우가 찾아오면 그 결과는 확연히 달라집니다. 27절에 보니까 비가 내리고 홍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서 그 집, 모래 위에 지은 집에 들이치니 무너졌다. 그리고 그 무너짐이 엄청났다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비, 홍수, 바람 이렇게 점점 세차게 불어오는 그 그림을 상상하게 합니다. 마태복음이 쓰인 이 팔레스타인 지방은 비가 내려도 억수같이 쏟아지는 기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요즘 우리나라도 이제 지구 온난화로 인해서 마치 아열대 기후처럼 변해버려서 그 폭풍우가 한번 쏟아지면 막 정신을 차릴 수 없을 정도로 내리는데요. 지난 여름에 가평에 저희 청소년부가 예정해놨던 그 가평 목동감리교회도 그렇게 해서 교회가 이제 물에 잠기는 그런 사건도 있었습니다. 그런 비를 한번 상상해 보시면서 이 말씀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비가 억수같이 쏟아져서 물이 불어나 홍수가 나고 바람이 부는 상황에 과연 모래 위에 지은 집이 남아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행함이 없이 내 인생을 제멋대로 살아왔다면 그 인생의 마지막 날은 어떻게 될까요? 이렇듯 하나님의 심판은 무섭고도 강하게 임합니다. 베드로후서 3장 10절에 보니까 주님의 날은 도둑같이 올 것이라고 하십니다. 그날의 하늘은 요란한 소리를 내면서 사라지고 원소들은 불에 녹아버리고 땅과 그 안에 있는 모든 일은 드러날 것이라고 하십니다. 우리 모두 말씀을 듣고 행함으로써 든든한 반석 위에다 인생의 집을 지으며 살기를 바랍니다. 어떤 모진 풍파가 인생에 불어닥친다 하더라도 우리의 요새이시요 산성이신 주님의 보호를 받는 삶이 모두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부터 산상설교를 전하신 예수님의 가르침을 들은 무리들은 그 가르침에 크게 놀랐습니다. 놀라운 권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한 엄청나게 크고 위대한 이야기지만 우리 삶의 중심, 우리 가슴에 폐부를 찌르는 소박한 이렇게 우리 가까이에 닿아 있는 그런 기적과도 같은 말씀이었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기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거짓 예언자들이 미래를 말하고 간혹 병을 고치고 화려한 언변으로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는 것보다 더 큰 기적은 주님께서 내 곁에 여전히 머물러 주시는 것입니다. 이보다 더 큰 기적은 없습니다. 그런 기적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님의 뜻을 행하며 살라고 말씀하시죠.
그러한 삶을 통해 믿음의 반석 위에 인생의 집을 짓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산상설교에 나오는 주제들은 세상의 가치와 배치되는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분노도 삭혀야 하고 보복도 하면 안 되고 내 주머니를 털어서 자선도 베풀어야 되고요. 그 재미있는 뒷담화도 하면 안 됩니다. 내가 그렇게 미워하는 그 사람도 사랑해야 합니다. 이러한 것들이 지금은 억울하고 힘들게 느껴질지라도 이 모든 일들은 반석 위에다가 집을 짓고 있는 과정입니다. 우리가 이 생각을 잊지 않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주님 앞에 저희가 새벽에 찬양했듯이 그 복을 주소서, 우리가 그 복을 받길 원합니다 하고 진심으로 찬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될 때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가장 선하고 복된 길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믿음과 소망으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를 불러주셔서 은혜의 자리, 말씀의 자리에 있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말씀과 행함으로 하나님 나라에 거하는 주의 백성이 되길 원합니다. 주님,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고 주 뜻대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추수감사절을 맞아 감사절 특별 새벽 기도회를 드리고 있습니다. 새벽마다 주시는 은총의 시간에 깨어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영혼이 감사로 가득 채워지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